We take the ride, flickers all tonight. Take some happy face, break me 'cause it keeps coming down on either side, bleeding in my mind.
여러분, 저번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항등원 역원을 다시 한번 복습을 하는데요. 굉장히 중요한 유형입니다. 항등원 역원이 어렵진 않아요. 다만 헷갈릴 뿐이야. 그쵸? 자, 문제를 봅니다. 277번은요, 상당히 어려운 유형입니다. 하지만 푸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A 동그라미 B라는 연산을 A 더하기 B 더하기 2AB라고 이 문제에서만 정의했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 이 동그라미라는 연산에 역원이 존재하지 않게 하라 했죠. 뭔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그죠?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선생님 뭐 힌트를 주죠. 여러분은 풀 수 있습니다. 풀 때 어떻게 하냐? 뭔 말인지 몰라도 일단 출발하세요. 그게 중요한 거야. 여러분 수학에서는요, 처음 본데 하고 쪼는 순간 망한 겁니다. 여러분 풀 수 있어요. 먼저 뭐 하면 돼? 역원이라는 말 알았지? 역원을 구하려면 먼저 뭘 구합니까? 항등원 구하는 게 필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뭘 구하냐면요, 선생님이 항등원을 구할 거야. 자, 항등원을 구하는 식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A라는 식에다가 항등원을 동그라미 연산하면은 결과 반드시 뭐 나와야 돼? 결과가 무조건 A가 나와야 됩니다. 이게 항등원의 식이 맞습니까? 자, 우리는 뭘 구하는 거야? 이 안에 들어가는 미지의 숫자 A를 구하는 겁니다. B를 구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A 동그라미 B는 정의에 의하면 얘랑 똑같죠? 뭐랑 똑같아? A 더하기 B 더하기 2AB랑 같고 결국은 얘가 A라는 거죠. 그죠? 자, 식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식 정리하니까 얘가 0이죠? 얘 무조건 성립합니다. 뭐에? 어떤 A가 오더라도. 어떤 A가 오더라고 그러면 무조건 여기다 뭘 곱하는 거야? 0을 곱하는 거야. 그러므로 B는 얼마야 돼?
0,
네, B는 0입니다. 항등원 얼마야?
B,
항등원 얼마?
0.
항등원은 0이란 말이야. 항등원은 숫자 0입니다. 자, 이제 역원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했죠? 신경 쓰지 마. 일단 역원의 식 만들어 볼까? 근데 여러분, 누구의 역원이야?
그 동그라미.
역원이 존재하지 않는 실수 A를 했죠. A에 대한 역원이야.
아, 이건 뭐예요?
맞습니까?
왼쪽에 저거 뭐뭐.
이건 동그라미 연산이 연산. 연산 기호죠. 연산 기호에 대해서 역원이 있을 수는 없죠. 그죠? 그럼 여러분 이 말입니다. A 동그라미 이거에 역원이 있다 했지. 역원을 선생님 B라 할게요. 그치? A 동그라미 B는 얘가 B가 A의 역원이라면 결과가 반드시 뭐 나와야 됩니까? 결과 뭐 나와야 돼?
어, 0.
그쵸? 항등원. 항등원이 나와야 되고 여기서 항등원은 뭐야? 0이죠? 그치? 이게 뭐야? 역원의 식이야. 한번 계산해 볼까? 얼마 나옵니까 이건? 똑같이 A 더하기 B 더하기 2AB는 0이 나와야 됩니다. 선생님 물어보죠.
잘 봐. 이 식의 목적은 A를 구하는 거냐, B를 구하는 거냐?
A.
B가 요건이잖아. 요건을 구하는 건 B를 구하는 거야. 알고 있잖아. 그러면 뭘로 정리해야 돼? B로 정리해야 돼. 그쵸? B로 얼마 얼마 A로 정리하는 겁니다. 뭐로 묶어? B로 묶어. 그쵸? 묶어보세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A 더하기 B 더하기 2AB는 0이다. 얘를 B로 묶으면요. 먼저 B로 묶어봐. 어떻게 돼? 1 더하기 2A 나오고 넘기면 뭐 나와?
마이너스
마이너스 A가 되겠죠. 얘를 안 오면 되겠지. 그 뭐야? 1 플러스 2A분의 마이너스 A입니다. 결과는 이거야. 얘를 만족하는 식의 A에 대한 역원 B는요, 이겁니다.
답이에요.
그치? 선생님이 예를 들어볼까? 여러분, 선생님이 A를 1로 볼게. 그러면 1의 역원이 되는 거지. 맞습니까? 여러분, 1의 역원 P는 얼마 나옵니까? 1 넣어봐 얼마 나와? 3분의 마이너스 1이죠. 그치? A에 1 넣었어. 그잖아. 식이니까. 그치? A에 1 넣으니까 3분의 마이너스 1이잖아. 그치? 선생님이 마이너스 1의 역원 해볼까요? 여러분, 마이너스 1인가 얼마 나오면 돼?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넣어봐. 분모 얼마 나와? 분모 얼마 나와?
마이너스 1이요?
A 마이너스 1 넣어봐.
마이너스 1분의 1.
마이너스 1분의 1. 답은 마이너스 1 나오지. 이게 B의 역원한 식이야. 그죠?
네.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절대로 A에다가 이 숫자를 넣으면요, 값이 안 나옵니다. 뭘까, 그건? A에다 이거 넣으면 절대로 안 돼.
2. 아니, 마이너스 1.
0 넣으면은 그냥 0 나오잖아. 1분의 0이니까. 분자에 0이 오는 건 상관없습니다. 분자에 0이 오면 무조건 0인데 문제는 뭐야?
아, 분모요.
분모에 0이 오는 경우야.
분모요.
여러분, 만약에 A가 얼마면 마이너스 2분의 1이면요. 얼마 나와? 분모는 0 나오지. 분자는 2분의 1 나옵니다. 여러분, 분모가 0이면 얼마입니까, 이거? 몰라요. 이런 수는 정의를 안 한다니까? 정의를 안 해. 민감하죠? 분모 0 되면 안 돼. 돼, 안 돼? 절대로 안 된다. 그 말이 바로 이 말이야. 마이너스 2분의 1은 요건 있어, 없어요? 없다라니까. 알겠죠? 답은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요거는 그냥 구하면 돼. 그리고 요거는 식을 만들면 돼. 그 다음에 분모를 0 만들면 됩니다. 알겠죠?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이거 어려운 겁니다.
자, 다음 페이지에 51페이지에 278번 풉니다. 똑같은 문제야. 한 번 더 복습하는 겁니다. 여러분, A 별표 B는 AB-A-B 플러스 2라고 정했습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이거에 대한 항등원 먼저 구하랬죠. 항등원 까짓 것 구하면 되지. 뭐 하면 돼? A 별표 B는 뭐 나와야 돼? A가 나와야 돼. 그때 누구를 원해? B를 원해. 근데 여러분, A 별표 B는 뭐랑 같습니까? 얘랑 같죠? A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2가 되고 얘가 A가 된다는 거죠. 전부 다 뭐 옮겨? 왼쪽으로 다 옮기는 겁니다. 여러분 옮기니까 뭐 돼요? 이거 마이너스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2A. 옆에는 0이 되는 겁니다. 맞아? 그쵸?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는 누구를 없애는 거야? 누구를 없애야 돼? 모든 A에 관해서 성립해야겠지.
네.
그러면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는 거야. 현우야, 얘는 어떤 A가 오더라도 얘를 만족해야지.
네.
그지? 그래 안 그래?
네, 그래.
선생님 뭐라 했어? 이 식을 어떻게 변형시켜야 돼? A로 묶고 0 곱하기 더하기 0은 0이란 거 기억나냐?
네.
그치? 이거 기억해야 돼. 왜냐면 대부분 애들이 이건 해. 그 다음 뭐해? 그 다음 못한단 말이야. 너는 이거 알아야 돼.
네.
공부 잘하는 애들은 얘도 필요 없어. 그냥 지가 알아서 해. 근데 여러분들 잘 못하잖아. 뭐 해야 돼? 얘를 마음속에 그리고 있어야 돼. 맞아, 맞아. 뭐로 묶어?
A.
A로 묶는 거야. 자, A로 묶습니다. 어떻게 돼? B-2 더하기 마이너스 B 플러스 2는 0 되죠. B는 뭘까?
2, 아, 마이너스
B는 2지.
2, 아,
B 들어가면 0 나오고 0 나오지. 둘 다 0 나오지. 신기하지?
저 거기까지 했는데.
B는 뭡니까? 2야. 항도는 뭐야? 항도는 2. 숫자입니다. 그렇죠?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 뭘 구하면 돼? 요건이 없다 그랬지. 선생님 뭐라 했어? 이런 문제는. 요건이 있는 것처럼 해. 그지? 여러분, 요건이 있다고 가정합시다. 선생님 요건 있으면요. A에다가 A 숫자 A, 그러니까 얘가 A야, 실수 A야. 여기다가 요건이 있다면은 B를 했습니다. 결과 뭐 나와야 돼?
2,
숫자인 항등원이 얼마? 2가 나와야 된다. 그럼 얘는 이거죠. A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2는 얼마 나와야 돼? 2 나와야 돼. 양변에 2를 빼니까요. 얘 얼마 나옵니까? 0 나옵니다. 선생님 물어보죠. 요거를 구하는 거야. 요거는 뭘 구하는 거야? 얘를 구하는 거야. 뭐 어떻게 하면 돼? B는 이렇게 하면 되겠지. 뭐로 묶어?
A,
B로 묶어야지. 왜? B로 구하는 거니까. 그치? B로 묶어도 됩니까? B로 묶으면 어떻게? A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는 0이지. 넘겨. A 나눠. A 마이너스 1.
그쵸? 요건 봐봐. A가 2 넣어봐. A에 2 넣으면 역원 얼마 나옵니까? B는 2 넣으면 1분의 2이지. 그죠? 2의 역원은 2입니다. 근데 분모가 뭐 되면 안 돼?
1, 0,
분모가 0 되면 안 돼. 그러므로 A는 뭐 아니야?
1.
왜? A가 1이면 1의 역원은 안 나와. 뭡니까? 1입니다. 더하니까 뭐 다 3 나오죠. 자, 여러분 보세요. 280번 문제는요, 시험에 잘 나오는 유형이에요, 이것도. 봐봐. 여러분, 이번엔요, 항등원과 역원을 물어본 건 맞는데, 동글동그라미 대신에 뭐 들어갔어요, 이거? 식 대신에 표가 들어갔죠. 선생님 물어볼게. 잘 봐봐. 이 숫자 2는 뭐냐면요, 이 1하고 1이 만난 겁니다. 맞습니까?
네.
얘는요, <clears throat> 식으로 표현하면 이거야. 여기 있는 1과 1이 만나니까 얼마 나온 거야? 2가 나온 거야. 맞아요? 맞습니다. 선생님 물어보죠. 4 동그라미 동그라미 2는 얼마 나옵니까?
2.
네, 2 나와요. 왜? 4, 2도 2 나오고 4, 2도 2 나오죠. 맞습니다. 그럼 여러분 얘는 뭐랑 같아? 얘랑 같죠? 여러분 이 표는요, 무슨 법칙이 통합니까?
중으로, 아니, 경험치.
등호간이 아니라 교환 법칙이 가능하죠.
경험치, 경험치.
왜? 얘랑 얘랑 교환했는데 같잖아. 그쵸? 교환 법칙 가능합니다. 근데 항등원을 구하랬지. 여러분 항등원 정의가 뭐였죠? A에다가 그죠?
무엇을 하면
항등원을 했더니 뭐 나와야 돼?
A가,
또 A가 나오는 겁니다. 선생님 물어볼까? 1 넣었더니 1 나오죠. 2 넣었더니 2 나옵니다. 3 넣었더니 뭐 나와? 3 나오고 4 넣었더니 4 나오지. 뭘까 그러면? 뭘 넣어야 될까? 봐봐. 1을 넣었더니 1 나오는 거 뭐야? 여기죠.
네.
봐봐. 여기가 1 넣은 거야. 여기에 1을 넣었더니 결과가 1 나온 겁니다. 2 넣었더니 2 나왔죠. 4 넣었더니 4 나왔습니다.
네.
이걸 가능하게 해주는 원소는 뭐였어?
4.
4죠. 맞아요?
네.
이 표에서는요, 어떤 숫자를 넣다가도 4하고 만나면 무조건 A가 나옵니다. 맞아요? 항등원 뭘까?
마이너스 4.
항등원 뭐야? 항등원 얼마?
4.
숫자 얼마? 4. 항등원 4예요. 그쵸?
아, 마이너스 4 아닌가? 마이너스 3인가?
항등원은 4가 됩니다. 1의 역원이 됐지. 1에다가 역원을 하면 결과 뭐 나와야 돼? 항등원 4 나옵니다.
아, 3이구나.
뭡니까? 1에다가 뭔가를 했는데 4가 나온 것은 숫자 얼마예요?
아닌데? 아,
2다. 역원은 2입니다. 더하니까 답이 6 나오죠.
상계 방정식. 봐봐, 52페이지 286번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 문제를 푸는데 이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성질이 있어요. 잘 보세요. 여러분, x 더하기 2y 더하기 1의 제곱은 0이고요. 이거 더하기 x-y 더하기 4의 제곱은 0이라 했죠. 이때 여러분 중요한 게 있습니다. xy는 실수라는 거야. 이게 실수입니다.
응.
그때 xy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식이 하나인데 xy를 구할 수 있어. 여러분, 얘는 절대 전개하면 안 돼요. 전개 안 됩니다. 선생님 중요한 거 물어보죠. 여러분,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0이에요. 1대 실수 ab입니다. A는 실수예요. A는 뭐고 b는 뭘까? A는 0, b는 0입니다. 왜냐면 여러분, 실수란 말이 이 말이야. A의 제곱은 뭐보다 크거나 같아? 0.
0보다 크거나 같아.
B제곱은 뭐보다 크거나 같아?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근데 보세요. 둘 다 양수가 0이란 말이야. 근데 두 개를 더해서 0 나왔다면 무슨 얘기야? 얘도 0이고 얘도 0인 거야. 왜? 얘가 0이 아닌 양수 플러스 1이라 생각해봐. 그럼 얘 뭐 나와야 돼? 마이너스 1 나와야 되겠지. 불가능하니까. 여러분, 이 말하고 동치인 말이 뭐냐면요. 똑같은 말이야. 똑같은 말은 뭐냐면 A는 0, B도 0, 가운데는 and입니다. 똑같은 말이야, 이거랑. 알겠지? 마찬가지야. 선생님 물어보죠. XY 실수죠? 실수에다 실수로 더하면 무슨 수야? 실수야. 그죠?
네.
거기다가 1 더해도 뭐야? 실수입니다.
네.
마찬가지야. 얘도 뭐야? 실수야. 여러분, 실수의 제곱과 실수의 제곱에서 0 나왔다는 것은 뭐야? 얘가 0이고 얘가 0이라는 거야, 전체가. 맞습니까?
네.
그럼 뭐예요? 그럼 이거죠. x 더하기 2y 더하기 1은 0이고요. x 마이너스 y 더하기 4는 0이라는 겁니다. 연립방정식 두 개 나온 거죠? 뭐 하면 돼?
빼요.
풀면 되겠죠. 자, 여기서 여기를 뺀다. 뭐 나와? 3y죠. 이거 뭐야? 마3이지. 는 3이다.
3y 아니잖아. 아, 잠깐만.
계산이 안 되죠. 초딩 같은 놈.
3y가 아닌데. 이거 마이너스 아, 3y.
야, 마마뿔 더하니까 3y, 빼니까 마3 하니까 3. 염병. X 얼마입니까?
1.
Y 얼마 나올까? 아, Y는 1이죠. 그럼 얘 2 나오지, 3 나오지.
네.
X 얼마일까? X는 마3.
3.
더하니까 뭐야? 마이너스 6 더하기 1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5. 답은 마이너스 5 나온다. 자, 288번 보죠, 여러분. 봐봐. 이 문제는 절대값의 성질을 물어본 문제입니다. 여러분, 절대값은 별 뜻이 아니에요. 뭡니까? 봐봐. 절대값 2는 2 나오죠. 절대값 마이너스 2도 뭐 나옵니까? 2 나옵니다. 절대값의 성질은 뭐냐면요. 음수를 양수로 만들어주는 거야. 맞습니까? 양수는 양수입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문제는 뭐냐면요. 절대값 안에 문자가 들어갈 때야.
문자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아 몰라? 모르기 때문에 뭐합니까? 무조건 구분한다. 어쩔 때? A가 0보다 크거나 같은 양수일 때랑 A가 0보다 작은 음수일 때, 이런 절대값 N은요 값이 두 개 나옵니다. 알겠어요? 여러분 A가 양수면은 절대값 N은 뭐랑 같아? 당연히 그냥 A 나오지. 양수잖아 원래. 근데 문제는 뭡니까? 음수일 때야.
마이너스.
그럼 얘 절대값 A는 뭐 나옵니까? 마이너스 A가 나옵니다. A가 음수일 때. 물어보죠. 현우야, 마이너스 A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 양수.
양수입니다. 아 선생님 씨발 마이너스잖아. 등신 안 보여? 음수지? 아니야. 왜? A는 음수잖아. 이건 이 말이야. 마이너스 2 절대값은 2지. 얘는 마마 2야 이거. 맞아? 얘가 A니까 얘가 A라고. 맞아? 그래서 뭡니까? 얘는 양수라는 거야. 원래 음수니까 양수로 만들기 위해서 부호로 바꾸기 위해서 음수로 붙인 거라면 됩니다. 맞습니까? 두 개로 구분한다는 거. 이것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그럼 여러분 이 문제의 의도는 이겁니다. 여러분 A가 1, 마이너스 1 사이죠?
네.
그러면 여러분 중요한 게 이거야. A-3 이 덩어리가 양수냐 음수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생각 한번 해볼까 한번? 여기서 양변에 3을 빼볼게요. 3 빼볼게. 얼마 나옵니까? A-3은 어때요? 마이너스 2보다 작고 뭐보다 크거나 같아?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죠? 맞습니까?
네.
A-3은 확실한 음수야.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뭡니까? 확실한 음수는 절대값 벗기면서 부호가 변해 안 변해? 부호가 변한다는 겁니다. 그쵸? 그래 안 그래? 봐봐. 여기서 1 빼봐. 여러분 A- 어떻게 됩니까? A-1은 0보다 작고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죠? A-1이 양수야 음수야? 양수야 음수야? 음수잖아. 그럼 어떻게 나와? 부호 바꿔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 양수야 음수야? 양수입니다. 그냥 나와. 그냥 A 플러스 2. A 플러스 3 양수야 음수야? 양수야. 어떻게 나와? A 플러스 3 되는 겁니다. 정리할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A, A니까 A 다 사라지죠? 맞습니까? A 다 사라져요. 마마 뿔 3 1 3 1 더하니까 얼마 나와? 답은? 8 나온다. 다 플러스야.
왜요? 아, 다 플러스.
마마뿔 마마뿔 G G G G G G G G.
Make me take the ride. Footprints on tonight. Take some happy face. Break me, 'cause it keeps coming down on either side. Bleeding in my mind.